아이씨. 아, 죽지 않아! 아씨, 너네한테도 내가 무시당하냐? 어? 안녕, 안녕. 뭐야. 여기 길이 있네? 아! <laughs> 야씨. 아, 큰일 났다. 자, 여기서 다시 가고. 아! <clears throat> 아, 잠깐 한 3분만 어디 갔다 오세요. 그때 해놓겠습니다. 아! 아, 이번엔 됐잖아. 하나, 둘, 셋! 아! 하나, 둘, 셋! 이거는 진짜 돼야 되는 거 아닌가? <laughs> 아, 비상! 나 진짜 이러다가 이거 못하겠는데? 자, 하나, 둘, 셋! 아, 씨. 멀리서 뛰어와서 그걸 해볼까? 자, 멀리서 뛰어와서, 뛰어와서, 아! 아, 이거는, 이거 이상하다. 자, 갔다. 흑, 흑, 자! 아, 다 왔는데. 어? 어? 아! 아, 거기가 아니잖아. 아씨, 이 사람들 옷 주기 싫어가지고 지금 이렇게까지 하는 거야? 다시 갔고요. 아, 씨. 자, 하나, 둘. 하나, 둘. 아, 야, 저걸 안 닿겠는데? 자, 위로 가라. <laughs> 자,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. 아, 제발. 아! 둘. 아씨. <laughs> 아, 아니. 아, 왜 짧지? 야, 야, 으. 아, 왜 안 나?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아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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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이 자식들 뭐야, 이 자식들. 내가 무서운 게 말일 줄 알아? 죽어, 죽어라, 그냥. 뭐야. 죽겠다. 죽으면 안 돼. 아! 아이씨. 야식들, 그래서 어딨어, 나비. 찾았다. 이렇게 나비 찾는 게 쉽지가 않아요. 간절하니까 된 것 같습니다. 뭐요? 이렇게까지 간절할 일이야?
아, 진짜. 아, 갈 때는 그래도. 어! 아! 갈 때도 안 되네. 아, 야, 여기서 살아나면 어떡해! 다시. 하나, 둘. 하나, 둘. 제발! 아! <laughs> 아, 진짜 큰일이다. <laughs> 잠깐, 나 진짜 저기서부터 전력 질주로 해서 올 거야. 아, 말리지 마. 전력 질주 간다. 아, 왜 전력 질주 안 띄워줘? 여기까지는 괜찮지 않네? 아, 여기는 당연히 괜찮을 줄 알았는데? 달려! 아씨. 아, 괜찮아. 지금! 아, 아니, 다 왔잖아요. 이건 진짜 다 한 걸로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? 네? 예? 이런 식이면, 아씨. 아씨, 이거 뉴비들 여기 다 갇히겠어. 어? 옷 하나, 그깟 옷 하나 얻으려고 하다가 이게 지금. 자, 준비하시고. 아이씨. 차! 아! 아니, 왜 그쪽으로 하냐? 아니, 내가 뭘 잘못 누르나? 이상한데? 여기서 점프를 야무지게 해갖고, 아씨. 하나, 둘, 어! 아. 야, 마지막 찬스야. 이러면 진짜, 자존심도 없이 너는 베이스 캠프로 가는 거라고. 얘, 어떻게 생각해요? 다시 집에 갈 줄 알아야지. 죽어서 가냐? 어? 아, 제발! 제발! 아, <laughs> 죽었고요. 이렇게 집에 왔어요. 정말 추잡하네요. 미안합니다. 제가 더 강하지 못해서. 아이씨. 아, 죽지 않아! 아씨, 너네한테도 내가 무시당하냐? 어? 어? 죽지 않는다. 야, 이거 총알 막 쏘면 어떡해! 아, 야, 쟤네 진짜 짜증난다. 빨리 한 놈을 처치하자. 이거 원거리가 빡셉니다. 피하고, 피하고. 아씨, 피한 거 맞냐? 스킬 쓰고. 아, 없어. 다 죽었어. 이제 너뿐이야.
샷에 별것도 아닌 게 쫄딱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구만. 너도 싸울 거야? 확 그냥! 이게 나야. 가자. 짜잔! 아, 좀 마음에 드는데요? 드디어. 이런, 어? 이렇게 눈을 둘 데가 없는 이런 것들 말고 드디어 전투에 어울리는 복장. 아, 평범, 이제 이것도 평범해진 거예요? 나름 잘 봐봐. 등 뒤가 시원시원하다고요, 지금. 그리고 이 가죽 바지를 보시라고요. 이 섹시함이 한껏 들어가지 않았으니까. 그리고 이 앞에 이 장식을 보세요. 저 리본이요? 예쁘잖아. 이 정도가 딱 좋은 것 같은데?